타키? 거기에
있는 거야? 황혼의 시간이다.
황혼의 시간이다. 미츠하,
타키, 타키, 진짜로 있어. 타키.
너를 만나러 왔어. 진짜 힘들었다고. 네가 너무 멀리 있어서.
그런데 어떡해? 나는 그날
네가 씹어 만든 술을 마셨어.
뭐 그걸 마셨다고?
어?
바보 변태!
뭐?
맞다! 그리고 너 내 가슴 만졌지?
어떻게 알았어?
요츠하가 봤으니까.
아, 진짜 미안해. 딱 한 번이었어.
딱 한 번? 어쨌거나 만졌잖아!
아, 미안.
이건...
아, 너 말야. 서로 알기도 전에 만나러 오면 어떡하냐? 알아볼 리가 없잖아. 자, 3년 동안 내가 갖고 있었어. 이젠 네가 갖고 있어.
어때?
아, 나쁘진 않네.
마음에도 없는 소리!
<laughs> 미안.
너 진짜?
<laughs> 미츠하, 아직 할 일이 남았어. 저길 봐.
왔어.
괜찮아. 아직 시간은 있어.
응, 해볼게. 황혼의 시간이 곧...
끝나. 아, 미츠하. 잠에서 깨어도 절대 잊지 않도록 서로 이름을 써주자.
응.
어, 미차? 야, 미차! 이 말을 하고 싶었어. 네가 이 세상 어디에 있건 내가 꼭 다시 만나러 갈 거라고. 너의 이름은 미츠하. 괜찮아. 기억하고 있어. 미차, 미차, 미차. 너의 이름은 미차. 너의 이름은 어. 아. 너는 누구지? 나는 왜 여기에 왔지? 그 애를 만나러 왔어. 그 애 구하러 왔어. 그 애가 살기를 바라니까. 누구지? 누구를 만나러 왔지? 소중한 사람, 잊고 싶지 않은 사람, 잊으면 안 되는 사람. 누구지? 누구? 누구야? 너의 이름은?
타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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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기억하고 있어. 절대로 잊지 않아. 타키, 타키, 너의 이름은 타키!